판다입니다. 판다판다. <clears throat> 아, 네. 안녕하세요. 판다예요. 오늘 해볼 거는 이 볼트인인가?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대충 그냥 대충 이렇게 좌우 방향으로 하는 게임이고요. 잠깐만. 가겠습니다. 이 노래는 제가 또 여기 게임에서 산 노래입니다. 여기에 생명이 돈이에요. 대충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네. 간단하게 2단계 찍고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아! <clears throat> 아, 이 하트가 뭔지 이해 안 갈까봐 알려드린 겁니다, 여러분. 빰빰. 와. 이게 이렇게 살짝만 터치해도 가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겁니다. 봐봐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만 해도 저기 되니까 이게 겁나게 어려워. 이렇게 거뜬하게 피해주시고 거뜬. <clears throat> 이렇게 쉬운 게임이고요. 뿜뿜. 아.
대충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여러분. 친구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조은지 누구냐 이거? 아, 맞다. 조은지라고 아는 애인데 걔가 이 게임을 좀 해가지고 걔랑 상대했던 적이 있군요. 왜 이렇게 안 되냐? 안 되겠다. 그럼 일단은 그냥 혼자 해보겠습니다. 뿜. 이거 좀 똑똑해야 잘하는 게임입니다. 이것도. 이게 자유 방향 감각이 되게 중요해가지고 <clears throat> 어젠가 그저께 모레인가에 찍었던 영상 보시는 것처럼 제가 좀 똑똑해가지고 이렇게 레벨 4까지 그냥 한 번에 찍고요. 이제부터는 이런 다이아몬드 같은 게 나오는데요. 아, 레벨 5. 무슨 있었나요, 여러분? 저 안 죽었습니다.
대충 이렇게 <clears throat> 레벨 6 찍고요. 이제부터 아, 뜨거운 게 나오는데요. 네, 한 번 부활하면 이제 3개로 부활할 수 있어요. 네. 이 아래게 그 아까 점 같은 거 있죠? 보이는 거. 그런 거 먹을 때마다 생기는 거고요. 아, 요즘 방송을 너무 짧게 짧게 하는 것 같아서 이번엔 조금 길게 가겠습니다. 일단 죽고요. 우리 계속 멀티플레이어 그게 아니냐? 광고 한번 보고 하트 얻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냐? 됐다. 여기서 가지네. 이게 그 형광 스틱인데 떨어뜨렸을 뿐인데 이게 꺼졌어요. 깨졌다. 아예 꺼졌습니다. 이렇게 오래 걸리지?
네, 그냥 이 정도 끝내죠 뭐 그냥. 지금까지 판다였습니다. 저장 공간도 모자라네. 녹화가 너무 길어서. 그럼 지금까지 반다였습니다. 빠이.